일본의 반도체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을 좌절시킬 준비를 진행 중이라는데 특히 일본 정부는 대놓고 타도 삼성을 외치면서 작년과 올해 비책을 꺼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본이 삼성이 한 발표에 큰 좌절을 느끼고 있다는 소식이며 또한 반도체 동맹에서 의지하고 있는 미국의 반응을 보고 좌절했다고 하는데요. 일본 정부의 삼성전자를 꺾을 비책은 무엇이고 한국의 움직임, 미국 반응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우선 일본은 한국의 지난 2019년부터 수출 규제를 시행하는 등 벼르고 있습니다. 자민당 고위급 보수파 의원들은 그 이전부터 한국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고 했는데 바로 한국 산업의 아킬레스건인 반도체를 타격하자는 주장을 수년간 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 알다시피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에 거의 충격을 주지 못한 상황이었고 오히려 팬데믹과 전세계 공급망 마비로 인해 반도체 자급자족이 더욱 필요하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일본은 즉시 전략을 바꿀 수밖에 없었는데 한국 반도체를 망하게 하자는 전략을 접고 일본 반도체가 실력으로 한국보다 위에 서서 1위를 하겠다는 정공법을 쓰겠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그 방편으로 세계 최고 파운드리인 TSMC를 일본으로 들이는 방법을 생각했는데요. 대만은 일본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일본의 말을 그대로 수긍할 것이고 일본에서 막대한 자금을 투자한다고 하니 TSMC에서는 거절할 이유가 하등 없었습니다. 기시다 정부는 약 4,500억 엔, 4조 5천억 원을 세금을 들여 TSMC 지원을 곧바로 승인했으며 이것을 통해서 일본의 반도체 사업이 활기를 띠고 삼성 타도의 꿈을 실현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정부는 TSMC만으로는 부족한지 제2의 방안을 보완한 모습인데요. 바로 TSMC에 이어서 일본 반도체 기업인 키옥시아에 대한 지원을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일본 정부는 과거 일본의 영광을 잊지 못해 이런 작업을 한 걸로 보입니다. 키옥시아는 미 웨스턴 디지털과 함께 2조 5천억 원가량 투자해 공장을 짓는 가운데 일본 정부가 키옥시아에도 약 9천억 원의 자금을 지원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키옥시아는 과거 도시바 메모리가 그 이름이었지만 경영이 약화돼 도시바에서 독립되어 나온 회사로 일본은 플래시 메모리를 가장 먼저 상용화시킨 왕년의 도시바 메모리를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삼성이 1위를 달리고 있어 항상 정치계에선 이를 다시 탈환하자는 주문이 이어진 것이죠. 따라서 정부 차원에서만 TSMC, 키옥시아에 무려 5조 원을 단기간에 지원한 것인데 관계자들은 반도체 업계에서 일본 정부 차원에서 엄청난 금액을 지원하기 시작한 신호탄인데 키옥시아의 경우 현재 플래시 메모리 2위에 랭크되어 있어 다분히 삼성을 노리고 있다는 것이죠. 본래 업계에서는 일본 정부가 국가 보조금은 거의 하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조선 업계에서도 한국이 일본을 완전 누르고 세계 최고의 수주량을 보였어도 일본 정부에서는 정부 자금 대출에 소극적이어서 일본 조선업계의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의 정부 보조금이 잘못된 것이라며 WTO에 제소하며 한국에 소송을 걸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국가 빚이 많은 일본 정부가 극도로 지출을 꺼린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조선업이 거의 괴멸 수준에 다다르자 그제서야 조선업계 저리 대출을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이번 반도체 지원은 다소 다른 것이 자금 지원을 위해 일본 법까지 바꿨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할 때 전략 안보 물자의 관리 이유를 들었는데 이번에는 경제안보법을 신설하여 반도체를 국가에서 관리하고 보호하기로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선 일본의 이러한 행보는 전혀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으며 또한 삼성전자는 새로운 발표를 했고 한국 기업들은 일본을 좌절시키고 있다는데요. 우선 앞서 일본의 TSMC 4.5조 원 지원은 일본이 크게 낭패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혈세까지 써가며 지원을 했는데 업계에서는 일본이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다고 말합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한 예로 수억 달러가 들어간 R&D 센터는 치명적 문제가 있습니다. 대만 TSMC의 연구센터가 일본에 입점한 방식인데 이것을 일본이 지원해줬기 때문에 그 기술은 일본과 공유해야 하는 게 당연하며 그 때문에 일본이 막대한 자금을 댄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지원만 해줬지 아무런 조항이나 단서 없이 계약을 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즉 TSMC는 일본 정부가 준 돈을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연구 인력을 채용한 다음에 개발을 완료하고 그 기술을 그대로 가지고 대만으로 가버리고 실제 일본엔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일본 경산성은 4천억 엔 지원 배경에 대해서 일본 내 안정적 반도체 공급을 목표로 했지만 오히려 이것이 일본 내 다른 반도체 업체들을 괴멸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TSMC 공장은 11조 원 규모인데 이 중에 절반을 일본 정부에서 공급하는 구조라서 TSMC는 애초에 돈을 물쓰듯 하면서 대만과 일본 내의 전문 인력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일본 내의 다른 업체의 인력 빼오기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또한 TSMC가 일본에서 생산하는 물량도 소니의 이미지 센서 등 고사양 제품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대만에서 생산하나 일본에서 하나 별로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인 것이라서 벌써부터 다양한 매체에서는 TSMC가 적당히 하다가 먹튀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돈으로 신기술을 개발해 대만 본사에 가져다 주고 추후 효율성이 떨어지면 접는 것이죠. 반면 그렇다고 해서 일본 국내 업체인 키옥시아 투자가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더욱 없는데 올 1월에는 반도체 원재료 오염 문제로 공장이 수주 동안 가동이 중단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업계에서는 이 문제로 일본이 타도하겠다던 삼성과 하이닉스가 이익을 볼 것으로 전망했는데 실제 하이닉스는 이번 분기 4조 원의 영업이익을 거두며 최고의 실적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키옥시아는 원재료 오염이 된 반도체를 정상 제품이라고 위조하기까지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일본이 한국의 기술 경쟁력이 안 되니 원가 절감을 통해 가격 경쟁에 무리하게 나섰다가 반도체 라인에 있어서는 안 되는 원재료 오염 문제가 발생한 수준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1조 원가량을 더 투자해도 큰 효과를 보기 어렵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행보는 오히려 일본과 훨씬 더 큰 격차를 벌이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 삼성전자는 지난 5월 5년간 450조 원의 투자를 하겠다 발표했는데 일본과 비교 불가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장면이 연출되었는데 삼성과 일본이 대놓고 매체 싸움을 벌인 것입니다. 삼성은 최근 3나노 양산에 성공하면서 출하식까지 열며 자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5, 7나노에도 안 하던 출하식을 이례적으로 했는데 이는 외부의 언론 홍보 행사를 벌인 것입니다. 반면 상황이 이러자 일본에서는 삼성이 TSMC를 앞선 것이 절대 아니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관계자들은 그만큼 3나노 양산 수율이 현재 세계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고 삼성이 처음으로 TSMC의 앞선 모습을 보였는데 느닷없이 일본이 발끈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과거와 같이 삼성이 또 역전한다는 트라우마와 일종의 자존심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이 와중에 정작 TSMC는 일본에서 먹튀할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 중입니다. 대만에서는 TSMC 일본 공장에 투입할 인원을 고연봉으로 모집 중인데 이는 일본 혈세입니다. 따라서 일본이 말하는 반도체 진검 승부도 결국엔 삼성과 TSMC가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지 일본은 사실상 들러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진짜 심각한 것은 미국의 반응입니다. 현재 미국은 공급망 확보 비상으로 사실상 일본은 거의 전력 외로 취급하는 상황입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물론 칩4 동맹이라는 것도 언급이 되지만 이 역시 일본은 일부 영역만 해당이 되는 사안이며 미국은 현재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미국에 얼마나 투자를 할지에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최태원 SK 회장이 바이든과의 화상 면담에서 300억 불 투자에 대한 의견을 밝혔으며 바이든은 10번이나 thank you를 하면서 한국 기업을 미국에 유치하려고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미 백악관에서도 반도체 관련 대기업 회의를 진행할 때 한국과 대만 기업만 부르고 있고 일본 쪽에서는 일본 정부가 지원하는 기업들만 간간히 일본에 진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한국 기업은 미국의 돈을 받으며 미국에 공장을 설립하는 모습인 것이죠. 일각에서는 한국 기업이 미국에 이용당하며 돈을 퍼주는 게 아닌가 하는 논란도 있긴 합니다만 현재 반도체 핵심 기술을 대부분 미국이 가지고 있고 한국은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에 미국이 국가 보조금으로 한국을 지원해 준다고까지 이야기한다면 어쩔 수 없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과거 미국이 마음먹고 일본 반도체를 세계 시장에서 끌어내린 예가 있기 때문에 좌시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No challenge poses a greater threat to future generations than climate change.
또한 미국이 일본을 맘먹고 반도체 시장에서 몰락시켜 삼성이 그 틈을 치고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한국, 대만, 미국 사이에 일본이 낄 만한 구석은 거의 없다는 것이고, 규모의 투자가 이루어지는 반도체 특성상 1위 그룹과 일본은 투자 규모나 기술 격차가 더욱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수출 규제 이전에는 일본에서 삼성전자를 유치해서 일본 내 공장을 만들자는 논의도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말조차 꺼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욱 고립이 가속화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에서는 한국을 반도체 업계에서 끌어내리려는 다양한 노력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주변국들은 신경도 쓰지 않고 오히려 일본 자금만 빼먹는 행태가 진행되는 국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